죄송합니다. 데일리 필름이라고 해놓고 매일 쇼필름 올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그냥 대충대충 올리고 싶었는데 그게 마음대로 되진 않네요. 누구처럼 차에서 원테이크로 저도 영상 찍고 싶은데 그 제가 일단 차도 없고, 아, 차가 없어서 죄송합니다. 아, 차도 없고 저는 그 빨간 약이 몸에 좀 안 받아서, 예, 파란 게 좀, 예, 파란색이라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프롬프터가 없어가지고 그 핸드폰 메모장으로 보고 읽느라, 아, 죄송합니다. 아이씨, 머리, 아유, 죄송합니다. 아이씨, 남잔데 머리가 이렇게 길어서 죄송합니다. 저 때문에 그 화장실에서 여자 화장실인지 오해하시고 화들짝 놀라서 나가셨던 분들 제가 몇 분 봤는데 저 남자 맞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이씨, 이거 녹화 되고 있는 거 맞나? 아이씨, 레코드 안 눌렸네.
데일리 필름.